돌릴 생각을 하지 말고 한 번에 뽑을 생각을 해라. 맞습니다. 그것도 맞지? 간다이! 쓰리, 투, 원. 자, 이번 컨텐츠는 저희 길드 펩시형님 캐릭입니다. 펩시형님 캐릭이고 현재 무려 버프까지 하면 팔백오십 방에 구백십팔 명중. 자, 그런 상태에서 제가 오늘 할 그거는 오십이 다시 피 구 다시 십. 예, 신탈 지금 도전인데 지금 한 마리만 더 뽑으면 되거든요. 한 마리만 더 뽑으면 되는데 패키지로 예, 신탈 한, 전탈을 한 마리 뽑고 요걸로 전탈 한 마리 노리고, 지금 근데 전탈 자체가 너무 많이 안 나오고 있대. 연패가 너무 심해가지고, 네, 제가 한 마리 또 어떻게든 해서 신탈 도전해서 성공 유무 상관없이 일단 마지막, 아, 세 번째 신탈인데 여기서 한 마리가 뜬다면 저번에, 저번에도 천장 전에 한 마리 뽑아서 대박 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랑 진짜 서-, 상황이 거의 이제 비슷한, 어, 이제 그런 지금 상황이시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랑말 네 개는 뭔가 좀 기분이 나쁜데 이렇게 가자. 간다. 아, 제발 노랑불 한 번만. 제발. 제발. 아, 씨. 아, 제발. <laughs> 제발. 한 마리만 나오면 신탈 도전해서 최소 확정이니까. 제발. 제발. 아, 씨. 왼쪽부터. 아, 진짜. 아, 씨. 아.
제발 노란불! 제발! 오케이, 이거지! 나이스! 오, 떴다! 어! 오, 몽이! 야, 그래도 확, 어, 일단 신탈은 확정? 어, 어, 다행이다, 씨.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행이다. 아. 한 마리만 더? Thank you! 스트림 베스트! Thank you! 아, 씨. 아, 제발. 야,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으, 으, 제발, 한 마리. 아, 씨. 아, 졸라 안 붙네, 진짜. 아, 마지막. 아, 제발. 제발, 마지막. 마지막이다. 마지막! 제발! 아, 씨. 아, 일단 한. 어, 이게 세 마리가 없으시구나. 아. 이트까지 가능하네. 최, 최대. 아, 개창렬이네, 진짜. 그러니까요. 십육 퍼센트인데. 간다. 한 마리 더. 제발! 오케이! 나이스! 한 마리 더! 나이스! 좋아! 일단 두 마리까지. 아, 근데 잠깐만. 용이 한 마리가 모자라는데? 아이씨. 야, 뭔가 잠깐만! 야, 이거 신탈 도전하기 전에 성공해가지고 이 젠장! 뭔가 느낌이 쎄한데? 근데 요거랑 깠네요. 요거까지 깔게. 펩시 형님, 요거까지 깔게요. 용 한 마리나 더 뽑아서 한 번이나 더 도전하고 하자. 요거까지 깔게요. 요거까지. 자, 오케이. 허락 받았고. 뭔가 연속 도전하기에는 좀 그러니까 이거 사십사 개. 요거까지 깔게요, 님들.
그냥 바로 넘길게. 어, 그래 전설 잘 떴다. 이 정도면. 예, 님들 전설 잘 떴어. 여기서 기적적으로 구 다시 십 전에 한 마리만. 오케이, 영웅 하나 나이스! 영웅 잘 뜬다! 성공만 하면 돼, 성공만. 자, 됐다. 최근에도 구 다시 십에서 한 마리 뽑았습니다. 제발. 어, 뭐야. 용. 오케이, 자연선으로. 보트. 빵이야! 한 마리. 오케이. 오, 천장전에 한 마리 더 성공. 전설. 야, 이러면 또 한 마리가 또 부족하네? 실패해도? 이런 미친. <laughs> 씨. 여기 천장전에 그건데. 자, 전설. 실패, 실패하는 게 오히려 낫다. 실패하고 신화 성공하면 돼. 아, 성공하면 게이득이고. 이렇게 실패했고. 간다잉. 뭐야? 아! 연금술까지 하시라고요? 잠깐만! 원소도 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원소까지 까달래, 님들. 제발. 오케이! 이거지! 뭐야! 오케이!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천장까지 갈 수 있어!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제발! 신화도전 가능해! 한 개만! 제발! 아이, 오케이. 아, 씨부레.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생각을 해보면 이 끼던 거 하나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버릴 게 없잖아. 아, 근데 이거 님들 끼던 건 개오바인 게 이게, 어우, 야, 너무 잘하셨는데? 일단 세팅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니, 근데 끼고 있는 게 옵션이 상적 이 퍼센트?
와, 잠깐만. 방팔, 방칠, 방칠. 칠방인데? 명중 하나. 이거는 물 버리고, 아, 물을 버리, 물, 물을 버려달라는데 오히려? 어. 아, 근데 이게 상조선포라서 어차피 저거 번개 쪽 하나 끼시는 게 좋거든요. 이거 어차피 명중 끼는 게 좋으니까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명중 칠짜리 하나 버리자 이거. 어, 이거 원거리 칠부터 이거 버리면 되겠네. 명칠 원거리 치명타 하나 버리셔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물어볼게요. 번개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빼겠습니다! 아, 오케이. 요렇게 해서 가면 좋으니까. 그치. 어차피 방어는 의미 없으니까. 자, 일단 둘 다 확정이네요, 일단. 근데 구 다시 십을 이제 두 번이나 경험하는 건데, 야, 뽀록 하나 터지자, 진짜 제발. 지금 님들 아홉 번 도전 동안 신화가 한 번도 안 뜬 거잖아, 이게. 그치?
We were dancing, baby, all night long.
여기서 뜬다, 개싸비득.
You were gonna have me right or wrong.
그리고 탈 것도 뜬다, 개싸비득. 간다.
I told you I can never be your girl, 'cause we were coming from two different worlds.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가자! 바로 갈게요! 이건 결과가 나와있기 때문에 바로 갈게요! 제발! 성공하자! 제발! 가자! 제발! 아. 괜찮아. 일단 확정. 야, 일단 첫 신화 연금술. 아, 근데 여기서 바로 번개가 뜨면 다이아 버는 거거든? 번개 뜨면 바로 번개 뜨면 다이아 버는 거다잉? 간다잉?
Holding out
오, 뭐야. 와, 연금술 터지는 거 봐. 미쳤다.
it was me responsible.
오케이! 번개! 오, 그래, 다이아 벌었어! 오케이! 벌었어, 벌었어, 벌었어!
Took your heart from my hands and left it broken.
오케이! 벌었어, 벌었어. 자, 이건 나중에 천천히 세공은 제가 안 하고 따로 하도록 할게요. 아, 그래도 다이아 벌었어?
Naive, didn't think about
아, 씨. 그래, 이거 님도 한번 바꿨는데도 만다이아거든.
we were
오케이. 그래도 그나마 벌었습니다.
took me in your arms and then Let it happen.
백육십 개가 일단 있거든요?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네 개씩. 어, 뭐야?
We were young and naive,
일단 금명. 아, 근데 원거리네? 근데 이거 명중 십짜리 뛰어야 되는 거 아님?
the consequence.
한 번 돌렸는데 금명 구면 일단 쓰다가 나중에 천천히 <laughs> 바꾸는 게 낫지 않아요? 창고에 일단 백육십 개 있는데? 잠깐만, 창고에 더 있나 볼게요? <laughs> 뭐야, 한 번 돌렸는데 구 떴는데? 명십 무조건 십이야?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 백, 백육십 개로 안 될 텐데. 이게 님들 안 뜨면 더럽게 안 뜨잖아요, 저거. 잘 떠? 아, 그래? 어, 야, 삼백 개 더 있네. 어, 돌릴게요. 오케이. 야, 근데 다시 사백칠십팔 개? 명팔, 금명 구. 무조건 명심만 보라는 거잖아, 이거. 그치?
We were dancing, baby, all night long.
금명 구는 잘 뜬다, 님들. 그치? 제발.
You were gonna have me right or wrong.
제발. 제발. 오, 뭐야. 야, 치명타 피해도 십육이나 돼요? 신화 개사기네.
I told you I would never be your girl. 'Cause we were coming from two different worlds.
제발. 오케이! 어! 아이, 근데 왜, 아이씨. 야, 마법 치명타. 개씨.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s.
아, 개씨부레 마. 아니, 아. 네, 일단, 일단, 킵하자. 어. 아니, 아, 아씨. 일단 킵하자. 떴으니까. 아, 이게 님들, 저거, 마, 아래 거 마음에 안 들어서 또 돌리면 진짜 개 물려요, 이거. 어, 개 물리기 때문에 저거 무조건 십 뜨면 그냥 멈추라 했거든요. 저 멈추라고 배웠어요. 예. 잘 뜬다고? 아니야, 이게 까딱 잘못하면은 진짜 개 물린다고 하던데? 어. 왔다 형님도 이거 명심 위에 거 한번 건드렸다가 진짜 그냥, 예, 엄청 고생했다고 들었는데. 일단 저거 킵 나중에 결정하시는 걸로. 오케이. 올게 왔다. 올게 왔습니다. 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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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거, 일단, 일단 스탑이야. 저거는. 일단 스탑. 또 왔지? 간다이! 쓰리, 투, 원. 빨간 옷이요? 이제 성공할 때 됐어. 아니야. 성공할 때 됐어. 간다. 제발, 씨. 제발. 야, 천장 전인데 한 개만 줘라 좀. 사신탈 가. 사신탈! 사신탈! 천장전이 가자! 제발! 빨간 옷 안 입겠습니다. 예, 이제 진짜로. 아. 아, 개, 씨. 아. 아. 흰 옷 입었어도 연금술도 안 떴잖아요. 예. 아. 아. 아휴, 잠깐만요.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님들. 우리 글라이더도 해야 되고요. 예. 파괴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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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님들. 예, 여기서라도 다이아 많이 벌어야 돼. 잘 벌어야 돼. 제발. 아, 제발. 와이번 아니면, 야, 이거 와이번 아니면 사자 얘네들 둘 다 안 뜨잖아, 잘. 안 뜨잖아, 안 뜨잖아. 그치? 제발. 와이번 아니면 사자 간다. 아, 제발. 아, 근데 탈거, 아, 진짜, 씨. 자, 일단 확정. 확정. 제발. 아! 와이번 아니면 사자! 가자, 와이번! 아이씨! 아니, 타이거 왜 평소 때 졸라 뜨더니만 왜 이럴 때 또! 아, 아, 개씨. 아, 칠 번 다, 아. 빨간 복고 올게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빨간 이제 버려야겠다. 안 되겠다. 예. 예. 아. 대리뽑기요? 근데 이거 끝나고 하기는 좀 그런데 이따가 낮에는 가능합니다, 하주님. 자, 맹맹. 자, 여기서 야, 그리폰만 안 뜨면 돼요. 삼십삼 점 삼 퍼센트 그리폰만 안 뜨면 돼. 위메이드 간 본다. 제발 여기서라도. 그리프, 그리핀 여기서라도 제발. 눈치껏 챙겨, 눈치 챙겨, 눈치 챙겨, 눈치 챙겨. 그리핀만 아니면 돼. 눈치 챙겨 제발. 에? 어, 오케이, 와이번 나왔다. 아, 나왔다. 아, 다행이다. 아휴, 그나마 다행이네. 아, 씨. 와이번 박을게요. 아, 아, 그나마 다행이네. 아, 휴, 다행이다. 아, 씨. 아휴, 일단은. 아, 그나마 다행이네. 아. 야, 그래도 명십, 상적, 어, 상적 이번에 그러면 저거, 이거 세팅하면 많이 올리시겠는데? 어, 그치, 그치, 그치. 이거는 따로 뭐 확정하실 거고. 아, 일단 삼신다리. 아, 근데 너무 아깝다, 이거. 아, 진짜, 씨. 천장전에 한 번만 성공했으면 어디 덧났냐. 어, 그치. 사자가 원래 제일 잘 뜨는 거라. 자, 그리고 이제 신탈 중에는 요새는 타이거가 매-, 제일 좋습니다. 타이거. 일단은 와이번 뽑았습니다. 이렇게. 멋있긴 해요, 와이번. 자, 일단 이제 마지, 마지막인데요. 예. 제가 솔직히 말하면 연금술이랑 그 탈 거 지금 원하던 결과가 아니야, 이게, 님들. 근데 어, 원하던 결과가 아닌데, 음, 글라이더가 남았습니다, 님들. 이거 남았습니다. 지금 구 레벨이거든요. 네 개네요. 다섯 개가 아니라 네 개네. 자, 여기서 진짜 이게 졸라 안 뜨거든요. 여기서라도 잘 뜨면은 그나마 위안이 될 수 있어. 제발.
이거, 이거, 그래도 이거 잘 뜨면 위안할 수 있어. 간다잉. 제발. 한 번 도전에 현금으로 거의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보주가 진짜 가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간다. 삼, 이, 일. 제발! 으, 제발! 제발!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가자! 제발! 아! 아. 어허허, 이씨, 그래. 어, 오리온. 아. 아, 여기서 좀 아껴, 아껴야지. 근데, 아, 제발. 아. 아. 간다! 제발! 어머, 제발! 에, 제발! 오케이! 아, 나이스! 이거, 두 번 만에 됐다! 나이스! 이거라도! 이게 진짜 안 되거든, 님들. 아, 됐다. 다행이다. 아, 아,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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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준다, 다들. 아, 아, 이거라도 됐다. 아, 야, 씨. 아이고, 오케이. 오, 구슬. 예. 야, 스펙 진짜 많이 했는데, 근데? 야, 명중. 와, 아까 구백십팔이었거든요? <gasps> 와, 야, 스펙 진짜 많이 했다. 오케이. 사십육. 야, 구백삼십 대였어. 감사합니다. 일단 요 정도까지가 준비한 거고요. 예, 제가 뭐 다음에도 또 할, 할 기회가 있다면 그땐 좀 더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